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이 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살의 작용이라든가 그 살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 단교관살이라고 있습니다. 이 단교관살이 뭐냐? 요 살은 전생에 다리 밑으로 사람을 밀어서 병신을 만든 죄인이 환생했다는 그런 살입니다. 요 단교관살이 드는 해에는 평상시에 팔과 다리에 쥐가 잘 나고 상처가 잘 나고 이 팔다리에 이제 문제가 좀 잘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뭐 멀쩡하던 이 팔다리에 갑자기 아프거나 뭐 상태가 안 좋거나 이런 일이 생깁니다. 그리고 심하면은요, 그 팔과 다리를 아주 심하게 다쳐서 골절상도 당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수술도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그걸로 인해서 팔다리에 어떤 장애로 인해서 내가 뭐 이 장애자가 될 수도 있고, 그런 살입니다. 이 단교관살이 드는 해에는 참고하시고 많이 많이 조심을 하시고 좀 미리 방침을 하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단교관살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지살이라고 있어요. 지살은 이 땅지자입니다. 그러니까 땅에서 일어나는 생기는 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우리가 천살도 있고 지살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살은 땅에서 생기는 살이고, 역마살하고 좀 비슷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살이 생기는 해운에는 이동이 많고 움직이는 살입니다. 지살이 들어올 때는 변동 변화가 많아지고 내가 움직이기 싫어도 움직여야 할 일이 생깁니다. 갑자기 뭐 지방에 갈 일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외국으로 나갈 일이 생긴다거나, 그러니까 이동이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역마살하고 같이 이 지살도, 이 지살이 들어오는 해에는 움직일 일이 생기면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. 움직임으로 인해서 내가 재물도 생길 수가 있고 인연도 생길 수가 있고 아무튼 좋은 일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천살. 하늘에서 내리는 살, 천살이랍니다. 이 천살은 전생의 업으로 인하여서 하늘에서 내리는 살이다 이렇게 보고요. 천살이 드는 해에는 내가 예상치 못한 일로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다 이렇게 봅니다. 예를 들면 뭐 천재지변, 예, 뭐 태풍, 홍수, 뭐 벼락, 예, 뭐 이런 걸로 인해서, 예, 내가 뭐 피해를 보고 뭐 몸을 다치거나 재물적인 피해를 보거나, 예, 그런 일이 생긴다 이렇게 보고요. 이 천살은 이 사주에 천살이 타고나는 경우에는 연월일시, 예, 어느 자리에 천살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작용이 이제 조금씩 다르게 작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기본 천살을 이 갖고 계신 사주를 갖고 계신 분들은요, 조금 세심해요. 세심하시고 속마음을 좀 잘 표현 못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. 이분들은 늘 불안초조해요. 아무 일이 없는데도 늘 마음 한켠에 늘 불안함과 초조함을 늘 갖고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이 천살을 갖고 계신 분들은요, 예, 예감 직감이 좋습니다. 예, 예지력, 예, 직관력이 좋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 살을 갖고 계신 분들은 참고로 이 종교 생활을, 예, 종교 계통의 어떤 직업을 가지셔도 좋고, 일반인이라면은, 예, 종교 생활을, 예, 좀 잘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단교관살, 지살, 천살, 예, 이렇게 알아봤고요. 그 다음에, 예, 시간이 남으니까 오늘은, 예, 또 다른 것도 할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망신살. 예, 망신살은 뭐 그야말로 망신수가 드는 겁니다. 망신수가. 예, 망신살이 드는 해운에는 이제 내가 뭐 몸으로 망신이 들든 뭐 마음의 상처를 받든 명예에 내 뭐 사회적인 지위 명예에, 예, 해를 받든 어쨌거나, 예, 망신이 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사주에 망신살을 타고나신 분들은요, 이 사주 자리에 어느 자리에 타고났느냐에 따라서, 예, 그것도, 예, 조금 다르게, 예, 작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 망신살이 드는 해운에는 어쨌거나 내가 뭐 망신당할 일을 안 하면 되겠죠. 조심조심, 예, 망신당할 일을 안 하고 그렇게 사시면, 예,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현침살. 현침살은 이 말에 이 혀에 침을 달고 있는 살이다 이렇게, 예, 봅니다. 이 현침살을 달고 계신 분들은요, 같은 말을 해도, 예, 상대방이 들으면 굉장히 상처되는 말을 많이 해요. 잘해요. 근데 본인은 몰라요.
본인은 뭐 자기가 뭐 의도적으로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하려고 상처 주려고 했는 말이 아닌데, 예, 이 사람들은 말투에서, 예, 굉장히 상대가 들었을 때는 굉장히 그 말에 상처를 받고, 예, 많이 힘듭니다. 예, 그러니까 이 기본적으로 사주에 현침살이 있는 분들은요, 예, 늘 말을 할 때 좀 조심을 하시고요. 말을 요렇게 좀 둥글게 애둘러서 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하시고, 되도록이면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좀 말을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이 말로 인해서 늘 구설수가 따라요. 직장이든 가정이든 뭐 사회생활 하면서 이 현침살이 있는 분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잘 없을 겁니다. 그러니까 늘 말 조심하시고요. 이분들은 은근히 말로서 상대방을 좀 누르려고 그래요. 말을 한마디 툭툭 던져도, 예, 그러니까 늘 말조심을 하시고 사시면, 예, 좋겠습니다. 예, 오늘은, 예, 5가지, 예, 살에 대해서, 예, 알아봤습니다. 예, 참고하시고요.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다음에는, 예, 또 다른 걸로, 예, 인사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애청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